15세기 분청사기 연화당초문 325 325. 참 물건 보면 명품입니다. 연화당초문 항아리. 야, 이 상태가 완벽합니다. 325. 자, 보시고, 여기는 원래 호가 하나 붙이려고 하다가 떨어진 게 아니고 없어졌습니다. 정말 좋죠. 밑 보시고.
네.
연화가 기가 막힙니다. 연화당초문이 분청이 요 딱 보시면
2층 올라가서 다이어트
15세기 325 한 600년 정도. 자, 분청 주병 어문 박지문 주병입니다. 야, 유약이 막바로 보석입니다. 아주 투명하고 보시고, 여기 서울 세택 내일 일요일까지 마감합니다. 빨리 오셔서 물건 보시기 바랍니다. 마음에 드시면은 요 명함으로 연락하셔서 가격 물어보면 됩니다. 자, 요 고려청자 주자 철화가 아주 멋집니다. 청자 매병 연꽃입니다. 연꽃. 사이즈도 아주 좋고 색깔도 일색입니다. 청자 국화문 주병 흑백성감. 잘 감상하시고 내일 마감을 하는데 요 전화번호 다 보시고 전화 주시면은 또 가격도 좀 저렴하게 합리적인 가격으로, 착한 가격으로 해드린답니다. 감사합니다.